됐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천 미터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 사 번 우아한질주, 바깥쪽에서는 육 번 돈마맨, 그리고 외곽쪽으로는 구 번 황금대가 따라붙습니다. 사 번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 사 번 우아한질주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 육 번, 구 번, 이 번, 팔 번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바깥쪽 치고 나오는 구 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구 번이 이 위까지 사 번 우아한질주와 구 번 황금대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 우당대목과 육 번 돈마맨이 삼, 사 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여전히 사 번 우아한질주가 중반까지 계속해서 앞서면서 끌고 가고 있습니다. 구 번 황금대는 여전히 이 위로 따라붙으면서 사 번과 육 번의, 아, 구 번의 선두 싸움이 치열하고 이 번 우당대목과 육 번 돈마맨은 삼, 사, 이, 삼, 그 뒤쪽에서는 팔 번, 칠 번, 삼 번이 중요로 후미 쪽에서는 십 번, 일 번, 오 번 따라붙습니다. 사 번 우아한질주와 구 번 황금대 두 마리의 계속된 선두 접전이 치열하게 전개됩니다. 안쪽에서 초반, 중반, 종반까지 계속 사 번 우아한질주가 선두를 이끌었고 바깥쪽에 있는 구 번 황금대는 여전히 이 위까지 뒤쪽 이 번, 삼 번 안쪽에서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 외곽쪽으로 십 번 소왕산 치고 나면서 십 번 소왕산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십 번 소왕산이 이 위까지 안쪽에 있는 사 번 우아한질주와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구 번, 칠 번, 이 번 바깥쪽으로 팔 번, 일 번, 오 번까지 삼, 사, 이 싸움을 펼칩니다. 선두는 십 번 소왕산이 잡고 있습니다. 사 번 우아한질주 이 위로 일 번 장타호령이 바깥쪽 치고 납니다. 사 번 일 번에 이 위 접전 십 번, 사 번, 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사 번 우아한질주가 사 코너 이후까지 막판까지도 선두를 이끌었습니다만 전현준 기수의 십 번 소왕산의 역주가 돋보였습니다. 십 번이 역전에 성공하면서 앞섰고 사 번 우아한질주는 이 위로 밀렸습니다. 그리고 막판에 일 번 장타호령의 역주가 아주 돋보이면서 사 번과 일